안녕하세요. 이형석입니다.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창업의 재구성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청년들이 취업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창업으로 상당 부분 이 진로를 바꾸고 있는 청년들이 많은데, 최근에 저를 찾아온 청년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서울 창업허브에 가면 다 성공한다고 하는데 그게 왜 그렇게 어려운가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산업진흥원의 책임연구원으로 계시는 박소영 책임을 한번 모셨습니다. 과연 이제 서울시에서 지원하고 있는 스타트업에 대한 환경들이 어느 정도이고 또 입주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좀 듣고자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문제 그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소영 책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말씀을 제가 드렸듯이 청년들이 거기에 들어가고 싶어서 안달인데 어떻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네. 우선은 서울창업허브라는 곳은 2017년 6월 달에 개관을 해서 올해 3년 차가 되었습니다. 3년 차가 된 지금 시점에서는 역외 기업까지 포함하면은 한 500개에서 550개, 거의 600개 정도 되는 스타트업을 배출한 그런 센터라고 보실 수 있고, 또 국내에서 단일 보육기관으로서 최대의 보육기관이다 보니 아무래도 집중적으로 스타트업이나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입주하려고 하면 특별히 조건이 있어요? 거기 뭐 사전에 어느 정도의 스케일이 있는 회사만 받아들이는지 아니면 스타트업, 실제로 스타트업을 받아들이고 있는 건지?
누구에게나 기회는 오픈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입주하시는 게 이제 원장님께서 굉장히 높은 경쟁률 허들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셨는데, 그 진입장벽이라 하는 것은 그 명확한 목표와 아이디어나 그런 실현할 수 있는 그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시면은 누구든지 도전하셔가지고 입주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래.
네.
그럼 거기 들어가가지고 대표적으로 성장한 그 스타트업들이 좀 있을 텐데, 하여튼 언뜻 생각나는 게 어떤 기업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서울창업허브가 지금 이제 기존의 예비 창업자부터 창업 초기 2년 이내, 그리고 3년 미만, 지금 현재는 7년 미만 기업까지 두루두루 다 입주가 되어 있는 공간이다 보니 그 안에서 국내 그런 시장을 스타트로 시작을 하여 글로벌 진출, 또 유니콘 기업으로까지 앞두고 있는 기업의 성장 단계별로 보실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중에 제가 조금 좀 특이하게 생각이 나는 그런 사례 기업을 하나 예를 들자면, 이제 허브가 이제 3년 차가 되셨잖아요.
음,
그때 이제 본인께서 들어오실 때 창업 연차가 이제 1년 미만 거의 이제 창업을 하신 지 7개월이 좀 안 되신 기업이셨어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플랫폼 사업들이 스타트업들이 가장 많이 하는 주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제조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자본적인 부분에서 큰 자본을 요하지 않는 그런 기술력 아이템이다 보니까 플랫폼 사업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고, 또 그 대표님도 플랫폼 사업을 하는 기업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보통 기업들이, 스타트업들이 한 2년에서 5년 차에 그 초기 단계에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음,
그리고 어느 정도 시장 성공 가능성이 입증된 스타트업 대상으로 3CA 정도의 규모로 투자기관들이 민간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대표님이 그 투자를 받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저희 쪽에 입주를 하셨을 때.
음, 음,
근데 그 대표님이 이제 보통은 그 스타트업들이 VC나 투자기관을 만날 때 저희 기업에 투자해 주세요 라는 기조가 거의 대부분이었던 시절이었어요.
음,
2017년, 18년도에. 근데 그 대표님께서는 그게 정말 그 소신과 본인의 철학이 명확하셨던 것 같아요.
음,
어떤 한 VC에게 VC가 이제 본인 기업의 아이템에 관심을 보이시자 저는 지금 투자 필요 없고요.
음,
저희가 왜 본인의 그 투자 기관한테 투자를 받아야 되는지 저희 쪽으로 역으로 제안서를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 어,
근데 그 옆에 제가 있었거든요. <laughs> 사실은 제가 좀 심장이 두근두근 거릴 정도였어요.
어,
왜냐하면 그때는 그런 문화가 많이 자리 잡고 있지 않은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그 아이템에 대해서 자기가 비즈니스 모델에 예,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올해 이제 4년 차신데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성장을 많이 하셨어요. 거의 이제 시리즈 B 단계까지 가셨고 지금은 이제 고용 인원이 한 50명, 55명 정도까지 기하급수적으로 그 성장을 하신 대표적인 제 기억 속에 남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도 그런 경험이 하나 있는데 어떤 청년이 상담을 해왔어요.
예.
그래서 그 창업 그 사관학교 예, 거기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발표를 하는데 이제 아이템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은 이제 약간은 약하고 그러자니 이게 이제 그런 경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담을 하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랬어요.
네. 음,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만약에 그걸 마지막에 가서 또 마지막으로 할 얘기가 있느냐라고 혹시 심사위원이 물어보거든 그거를 내 것이 좋다라고 주장하지 말고 나는 이게 만약에 여기서 채택이 되지 않더라도 나는 끝까지 이걸 가고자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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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라고만 얘기를 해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실제로 그렇게 해서 1등을 먹었거든요.
뚝심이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자신감을 표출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 나온 김에 보통 이제 입주 심사를 하시면은 청년들 가운데 그래도 뭐 저렇게 해서 태도가 되나?
네. 네네. 네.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있습니다.
예,
네, 그 비단 청년뿐만이 아니라 그 중장년층의 시니어 쪽에 포함되는 그런 대표님들도 누가 봐도 사실 안 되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본인이 정말 철학과 그런 소신이 명확해서 기술 플랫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명확해요. 기술이 더 발전되어 수 있는 가능성을 미리 엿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시장에 통하는 제품인지 아닌지를 사실은 소비자 입장에서 먼저 보거든요. 저는 지원하는 지원 기관의 직원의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제품을 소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 제품이 시장에서 통할까라는 소비자적인 마인드에서 먼저 사실은 봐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봤을 때 누가 봐도 안 되는 건데 그 고집을 끝까지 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간혹 가다가. 근데 이제 그런 기업들은 대부분 다 안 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심사를 다니다 보면 꼭 그런 문제, 그런 게 좀 눈에 띄던데, 이제 청년들이든 어쨌든 제안하는 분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그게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이거 하면 무조건 성공한다라는 느낌을 갖고 제안을 하는 것 같아요.
재창업하시는 경우도 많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 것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특허가 사실 기업의 그런 영업 비밀이라든지 안전 장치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것들이 사실은 스타트업의 규모나 scale-up 하는 성장 과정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이슈로 사실은 작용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벤처 인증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는 도움이 되겠지만 자금 지원 받는다거나 이런 건 도움이 되겠지만 그게 담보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성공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그걸 거의 과장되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이 기회에 좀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너무 목숨 걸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네, 특허 부분.
그런데 거기 지금 산업진흥원에서 서울창업허브 지금 저 마포에 있는 거죠?
네.
옛날에 그게 그 산업인력공단 자리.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외에 다른 곳도 이렇게 저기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업들이 거점 브랜드로 지역적인 요소를 좀 반영할 수 있는 확대 방안을 모색하다 보니까 저희가 올해 성수동에 있는 성수 IT 종합센터를 성수 거점 accelerating 센터로 좀 변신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성수동에 있는 성수 IT 종합센터는 사회적 문제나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우선적으로 입주 지원을 하고 있는 센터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회적 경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회적 진흥원이 한참 사회적 기업이라는 붐이 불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원장님도 또 큰 역할을 하셨고, 근데 단순히 취약계층이라든지 사회적 약자 그리고 어떤 그런 분류층이 정해져 있는 그 대상자들에게만 어떤 지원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보의 비대칭이라든지 불공정한 부분들, 불평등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구조적인 환경적인 부분들과 많은 요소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저희는 사회적 기업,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플랫폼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요.
음, 음,
스타트업들이 아이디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유지보수에 대한 플랫폼, 그리고 인테리어에 대한 거품을 뺄 수 있는 소비자 측에서 거품을 많이 제거해서 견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형태의 도시 문제 해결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음.
사실 뭐 기업이라는 게 돈놀이 하거나 아니면은 뭐 유흥주점이나 이런 거 아니면 대부분 다 사회에 도움이 되는 것들 아니겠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길게 보면 다 사회적인 것들에 공헌을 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저게 지금 그러면 마포의 창업 허브는 일반적인 벤처기업의 스타트업들 위주로 주로 지금 움직여지는 거고, 그 다음에 성수동은 사회 문제 해결하는 솔루션을 가진 소위 이제 소셜벤처 쪽이 주로 되겠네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임팩트 개념의 소셜벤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쪽에는 입주할 수도 있어요? 아이디어를 가지면.
그럼요. 저희가 지금은 마포에 있는 공덕동 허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민간 투자기관, 서울산업진흥원의 그런 창업 지원은 좀 명확합니다. 민간과 함께 기업을 성장시키는 공공 최고의 엑셀러레이터로서의 브랜드를 확립을 하고 있는 센터 중에 하나고요. 이제 허브 같은 경우는 공개 모집부터 해서 파트너 기관, 투자 기관들의 추천 이렇게 다양한 경로가 있고, 저희 지금 성수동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성수 거점으로 accelerator 활동을 하고 있는 소풍, HGI, 웰로우 등 여러 그런 파트너 기관들이 있는데 그 기관의 추천을 받은 기업들 입주권 우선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폭을 점차 공개 모집 형태라든지,
아, 일반적으로 추천하는 기업들이 그러면 VC들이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소풍이라든지 이런 벤처 엑셀러레이터 기관들이 그런 대표적인 소셜벤처 펀드라든지 운영을 하고 있는 대표 파트너 기관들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그 기관들이 실질적으로 투자를 한 기업도 있고요. 소셜벤처 쪽으로 투자가 지금 진행이 돼서 더 성장 후속 지원을 투자를 지금 앞두고 있는 기업들도 상당수가 있어서 그런 기업들을 추천을 받아서 지금 입주를 진행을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음. 사실 이제 산업진흥원의 그 창업허브라든지 이런 쪽을 들어가려고 하는 그 목매는 이유가 뭐냐면은 처음에 갈 때 이제 아이디어에 대한 검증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accelerating도 해주고, 펀딩도 하고, 뭐 사후 관리도 하고, 심지어는 뭐 직원도 요즘에 그 연결해 준다고 얘기를 듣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모든 것을 다 해줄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기업을 운영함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비스에 대해서는 공공에서 역할을 해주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그거에 따라서 아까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인재 매칭이라든지 기술력에 대한 기술 부분 애로사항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멘토링, 컨설팅, 기업이 성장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투자 유치까지 사실은 한 공간에서 모든 것이 다이렉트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은 최적화되어 있는, 기업을 운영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것이 저희가 기업을 운영할 때 사실은 임직원들의 어떤 교통이라든지 출퇴근 거리를 대표님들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공덕동이 그런 임직원들의 그런 근무하는 환경 자체가 굉장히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 그 허브가 지금 3년 차인데 실질적으로 저희 입주 공간에 입주되어 있는 임직원들의 그런 이직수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직률이 사실은 10% 미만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교통적인 환경적인 인프라들이 마포에서는 굉장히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고, 또 성수 같은 경우도 좀 규모가 있는 시리즈 A 단계 기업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보통 고용 인원이 평균 10명 정도가 넘으시거든요.
오,
규모 있는 기업들이 많아서.
어. 아까부터 이제 뭐 시리즈 A, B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시리즈 A가 규모가 어느 정도를 얘기하죠?
네네. 보통은 시리즈 A 같은 경우가 이제 10억에서 20억 정도 투자 유치를 받은 기업들을 통칭하고, 시리즈 B, C라고 해서 얼마 정도 이상을 받아야 된다고 법적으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음, 규정은 없는데, 예.
예, 없지만 다만 어느 정도 투자 유치를 어느 정도 받았냐라고 금액적인 것들을 이제 듣게 됐을 때는, 아, 이 기업이 이 정도의 규모가 되고 있구나, 더 큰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이구나라고 예측할 수는 있죠.
음, 물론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서 규모는 시리즈 A라고 할지라도 20억이 될 수도 있고 30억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거기에 입주하는 한 기업들 가운데서 시리즈 A로 A 이상을 받은 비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지금 그 우수 스타트업 글로벌 진출이 올해는 좀 목표거든요. 왜냐면 국내 창업 생태계에서는 사실 마중 역할을 톡톡히 했다라는 가정하에 실질적으로 이 기업들을 글로벌 현지 거점으로 진출하게 하는 게 좀 목표다 보니까 시리즈 A 단계에 있는 기업들이 제가 볼 때는 한 40% 정도는 점유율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음, 오, 대단하네요.
네. 네. 저희가 또 투자 지원팀이 직접 투자를 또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기업의 그 아까 얘기하신 accelerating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은 accelerating이라는 게 그 가속장치, 엑셀을 제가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게 사실은 소프트웨어적인 지원이거든요. 저희 입장에서는.
네, 네,
그리고 엑셀을 이렇게 밟아가지고 자동차의 가속을 높이는 것처럼 사실은 스타트업들의 발전을 도와주는 것 자체가 accelerator 프로그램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accelerator 프로그램들을 주로 할 때는 그 투자자들의 매칭이 가장 사실은 큰 부분이고요. 홍보나 마케팅 그리고 인력적인 부분 지원들을 다 accelerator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들을 허브에서 하고 있고.
거기, 그럼 입주하려고 하면 그 조건이 있을 텐데, 간략하게 뭐 좀, 예,
예. 그 공개 모집이 일부 형태가 있고요. 아까 얘기하신 사행업종이 아니면 지원을 다 오프라인 다 하실 수 있게 열려 있습니다.
어,
열려 있고, 저희가 이제 민간이 주도를 하고 그 민간 파트너 기관들의 추천 형태를 좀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한번 이제 검증되어 있는 그런 시장 검증성이 되어 있는 기업들을 성장할 수 있는 속도가 사실 더 빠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말씀 하다가 제가 잘라서 미안한데, 아니, 거기에서 이미 그쪽에서 VC가 추천을 했으면, 나름대로 시장이 검증한 거 아니겠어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걸 공기관에서 굳이 받아가지고 또 그걸 할 필요가 있나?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사실은 기업이 중간에 3년에서 5년 차가 기업 아이템을 접거나 고용적인 부분이라든지 사업 아이템이 확장을 하지 못해서 사실은 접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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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죽음의 계곡을 이쪽에서 이제 보완을 하겠다.
네네네. 잘 넘길 수 있도록 사실은 집중 지원을 해주고 그 단계를 넘어서면은 기업이 자체적으로 독립을 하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 지원책도 사실은 등한시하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잘 키워놨는데 중간에 죽어가면 앞에 단계가 아무 필요가 없게 돼버리거든요.
음. 저그 허들을 넘는 데는 공공의 영역이라고 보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럼 거기에 만약에 이제 채택이 돼서 들어간다.
네.
그럼 임대료가 어느 정도 하나요?
저희 이제 성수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보통 저희가 공시지가 기준으로 하는데 6인실 같은 규모가 한 달에 14만 원 정도 됩니다. 한 달.
오, 네, 네.
네, 한 평에 14만 원이 아니고요.
그럼 그 기간은 언제까지?
<laughs> 네. 저희가 1년이고요.
네.
연장평가 통해서 최대 이제 2년까지 있으실 수 있습니다.
아, 2년까지.
네.
사실은 뭐 스타트업이 2년 안에 그게 또 안 되면 그때는 또 뭐 정리를 하거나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좋은 기회를 아무튼 서울시가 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에서 역할을 너무나 그동안에 많이 하셨고 청년들이 이 기회에 이제 아, 이 조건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오늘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처음에는 A라는 그 비즈니스 모델로 들어갔어요.
네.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시장이 아니거든.
네.
그래서 이걸 좀 바꾸고 싶다는 소위 피봇을 하고 싶은데 그런 경우에 거기에 그 입주 자격에서 탈락되는 건가요?
네네. 네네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네, 네.
아, 그래요. 네.
한번 들어오신 경우 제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예. 끝까지 이 기업이 어떤 것인지 물고 그거에 대해서 끝까지 하시겠다라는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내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 아이템으로 들어왔지만 이러이러한 사유 때문에 이렇게 변경을 해서 확대하려고 한다라는 거에 대한 확인만 되시면 피봇 하셨다고 해서 나가세요 이렇게 매몰차게 하지 않습니다.
어, 음, 음, 음.
예.
한 가지가 또 이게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기억나는데 그 아이디어는 참 좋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예, 비즈니스 모델은 뭐 저 정도면 좀 놀아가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는 비즈니스가 있을 거고.
네.
근데 발표하는 저 친구의 태도가 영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어떤 거를 비중에 두고 이게 선택을 하게 될까요?
아하, 네. 이건 좀 주관적인 게 조금 많이 좀 개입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심사를 진행할 때 끝나고 나면 심사위원분들의 의견을 다 이렇게 수렴을 합니다.
네, 네,
그중에 심사위원분들이랑 꼭 싸우시는 분이 있어요.
네,
예, 그거는 본인 아이템에 대한 그런 자부심과 명확성이 뚜렷하시기 때문일 수도 있고, 네가 내 거에 대해서 뭘 알아라는 마음으로 심사위원과 이렇게 조금 대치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심사를 보실 때는 어쨌든 저희는 전문위원, 분야별로 전문위원, 기술 쪽, 마케팅 쪽, 투자 쪽 이렇게 전문 분야 그 외부 심사위원으로 구성을 하다 보니까 그 심사를 면접을 보시는 그분의 기대치에 못 미치는 심사위원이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다 서로의 공개를 다 까고 이렇게 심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어쨌든 그 상황에서는 예를 들어서 당신이 내 아이템에서 뭘 알아? 라는 마음으로 얘기를 하시게 되면 사실 다툼밖에 안 되거든요. 다툼의 소지밖에 안 되는데, 아, 혹시 이걸 써보셨나요?
그렇죠.
이걸 써보시면 이렇습니다라고 좀 우회적인 방법으로 본인의 제품을 어필을 하는 게 사실 우선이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싸워서 될 게 아니라. 네.
먼저 질문하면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예, 그러면서, 그렇지만 이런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라고, 예, 애둘러서 얘기를 표현을 하면 좋을 텐데, 요즘 청년들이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좀 부족한 <laughs> 친구들이 꽤 있어서,
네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거의 멱살 잡기 직전까지 가신 분도 있어요. 예, 나오라고 심사위원 너 나와 이렇게 해서 나가신 분도 한 케이스 있고, 예.
예, 오, 야, 끔찍하네.
그래서 허브에 심사 오시는 분들이 좀 두려워하시는 분도 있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심사할 때 다 각서 쓰라고 하잖아요.
네, 청년각서 다 쓰고 이렇게 비밀보조 다 쓰고 하시는데 이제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은 굉장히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어,
예, 심사를 스타트업들이 규모가 점점 커지고 아이템도 워낙 다양해지고 사실은 똑같은 아이템이 거의 없거든요. 제품 같은 경우는 더 그렇고 그렇다 보니 심사자가 자질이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건 저희가 심사위원 섭외할 때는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섭외를 하지만 현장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즉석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사실 방어하기 힘들 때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심사위원은 심사위원으로서 또 면접을 보시는 또 창업자 입장에서는 본인의 제품이나 기술력을 최대한 끌어내서 심사위원들에게 어필하는 게 사실 중요한 첫 번째이기 때문에 슬기롭게 좀 잘, 예, 좀 진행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합니다.
그럼요. 예. 아니, 자꾸 얘기, 저 질문이 생겨서 큰일이네.
아, 괜찮습니다.
근데 거기, 보통 이제 산업진흥원에서는 거기 입주하는 그 스타트업을 대상으로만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잖아요.
네. 아닙니다. 네, 역시 설마 저희가 그렇게만 하겠습니까?
아니, 그러면 일반인들이, 아, 오늘 그 우리 저 투자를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러면 이번 행사에 개인 업체지만 참여하겠습니다. 이래도 받습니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진 않지만, 네네.
물론 사전에 이제 검증이 되겠죠.
그런 서울시에 시 산하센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음, 음,
성장지원센터라든지 여러 여성공예협회센터라든지 양재에 있는 바이오허브라든지 이렇게 서울시 산하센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산하센터 창업기업들이나 보육기업들에게도 모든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공통으로 안내가 다 나가서 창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 하면 공통된 그런 형태로 다 지원 apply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허브 입주 기업만 혜택을 주진 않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귀한 시간을 많이 주셔서. 과거에 작년 창업센터에서 제가 한번 만난 적이 있죠.
네.
강의하러 가서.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때 저한테 했던 얘기 가운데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청년들은 처음 시작하니 하니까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하고 중년은 이제 퇴직하고 나서는 다시 한번 도전해야 되는데 뭐 도와주십시오. 내가 지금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그때 서울의료원의 옆에 이제 장례식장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년에 가서는 아, 이번이 마지막 기회니까 꼭 도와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했다. 기억나요?
예, 잊을 수 없습니다.
어, 그렇죠.
예. 네.
다시 한번 저의 <laughs> 얘기 한번 해보시죠.
맞습니다. 저희가 청년 창업 지원과 장년 창업 지원과 또 스타트업 지금 다 두루두루 이제 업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청년 같은 경우 이제 막 시작하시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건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네, 음, 음,
꼭 좀 이렇게 멘토링이나 컨설팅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그렇게 부탁을 드리죠.
음,
그리고 중년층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이제 직장 생활을 보통 하시다가 다시 이제 apply 하셔가지고 본인만의 그런 독창성 있는 아이템을 개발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다 보니 두려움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새로운 것들에 대한 두려움을 시작하시는 거에 대한.
음, 음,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두려움을 먼저 없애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에 자신감을 줘야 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 그 자신감과 두려움을 없애는 이분들 꼭 성공하셔야 된다라는, 꼭 도와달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이제 완전 이제 시니어층으로 가게 되면 사실은 그분들은 두 번 다시 없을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을 하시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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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분들한테는 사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만큼은 꼭 잘해주셔야 됩니다라고 제가 멘토분들이나 컨설팅 하시는 분들에게 부탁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함은 없습니다.
그래,
그리고 한 가지 더 늘었습니다.
그, 예, 예, 음,
그동안. 재창업 기업은 사실은 제가 굉장히 좀 마음이 짠하면서도 이렇게 소외되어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재창업 기업 분들은 사실 한 번 크게 실패하신 분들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재창업 기업 분들은 사실은 다시 뭔가 시작하셔서 한번 실패했던 그 경험을 딛고 일어서기까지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세요.
음, 음, 음,
그리고 다른 타 기관의 프로그램에는 이렇게 죽도라든지 이렇게 섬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그분들의 어떤 극기훈련 형태로 정신력을 배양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긴 한데, 어떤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훈련도, 예.
그 죽도라는 섬에 이제 갔는데 거기까지 내가 갈 정도였으면 사실은 이제 자살 끝까지 간 거다, 내 인생에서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그 말을 듣는 순간 좀 이렇게 숨이 좀 턱 막힐 정도로 마음이 좀 많이 아팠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재창업기업들 대표님들은 눈빛부터가 달라요.
음,
한번 이렇게 작게 이렇게 좀 이렇게 망하신 분도 있지만 사실은 인생 모든 걸 통틀어서 정말 이렇게 정말 크게 한번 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은 정말로 그 지원과 전폭적인 그런 관심과 기업 지원에 있어서 사회적인 측면, 고용적인 측면, 부가가치적인 측면 골고루 성장할 수 있도록 또 한번 들여다봐야 되는 재창업기업에 대한 그런 애정이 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혹시라도 그런 곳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꺼진 불로 다시 보는 마음으로 재창업기업 분들에게는 이제 그런 용기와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적인 부분들을 많이 조금 이렇게 옆에서 북돋아 줄 필요가 반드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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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사실 창업이라는 건 돈 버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오히려 마음의 위로를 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스타트업이나 뭐 소셜벤처나 이런 쪽으로 창업을 하실 분들은 서울 산업진흥원에서 관리하고 있는 창업 허브센터들이 여러 군데 있으니까 연락하셔가지고 이렇게 싼 임대료에 다양한 지원을 받으셔가면서 이렇게 실패 없는 그런 과정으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산업진흥원의 박소영 책임연구원이었습니다.